안녕하십니까. 마중물선교회 신재국 목사입니다. 작년에 봤던 영화 가운데 이런 대사가 생각이 납니다. 영화의 중심되는 줄거리는 뭐냐면 일제 독립하에서 일본군들과 함께 싸웠던 독립투사들의 이야기입니다. 그 중에 여자 주인공이 배교한 첩자 남자를 암살하기 위해서 그 앞에 서서 이렇게 묻습니다. 왜 그렇게 조국을 배신했습니까? 왜 조국을 배신했습니까? 그렇게 물었을 때 이 남자 첩자가 여자 주인공에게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이렇게 빨리 독립이 올 줄 몰랐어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한국교회가 이렇게 빨리 성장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러나 또 한편 안타까운 것은 한국교회가 이렇게 빨리 쇠락할 줄도 아무도 몰랐습니다. 많은 교회가 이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면서 대안을 내놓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도하면서 다시 한번 영적 부흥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로 중요한 것은 저는 개인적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사명을 회복하는 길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명은 우리 모두가 잘 알다시피 심부름을 잘 하는 것입니다. 주인이 종에게 어떤 심부름을 시켰을 때 종의 마음이, 종의 생각이 개입될 수가 없습니다. 주인이 시키는 대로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성경에서는 무익한 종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마찬가지라 생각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하기만 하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우리가 결코 왕이 되어서도 안 되고 또 주인이 되어서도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도행전 20장 24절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은 사명을 완수함에 있어서 자기의 생명을 조금 더 아깝게 여기지 않았다, 그렇게 말합니다. 사도 바울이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그의 삶의 방향이 바뀌었습니다. 지금까지는 자기를 위해 살았고 지금까지는 땅에서 하늘로 올라간 방향을 향해서 살았지만, 그러나 그 다메섹 사건을 통해서 방향이 하늘에서 땅에서 땅으로 내려오는 것이 진짜 올바른 방향이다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사도 바울은 그가 가는 13,000km의 그 3차 전도 여행을 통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전했습니다. 오직 주의 사명을 완수하는 그 일에만 몰두했습니다. 잘 알다시피 자비량으로 천막을 키우면서 그렇게 복음을 전했던 바울은 너무나 많은 환난과 그리고 곤고와 핍박과 동족의 위험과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아울러 사도 바울은 살리기 위해서는 내가 죽어야 한다 말하면서 나는 날마다 죽는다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사명을 이어가는 자는, 사명을 생각하는 자는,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사람은 자기를 늘 죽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사명 완수의 첫 번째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도행전 20장을 보면 사도 바울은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이제 환난과 그리고 박해가 있을 것을 성령을 통해서 이미 경고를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험이 있는, 생명의 위협이 있는 그 길을 올라갔습니다. 속도는 느릴지 모르겠지만 방향은 그 방향이 많은 사람을 살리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방향인 것을 바울은 알았기 때문에 그 길을 향해서 올라갔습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살리기 위해서 하늘에서 이 땅에 내려오셨지만 또다시 예수님은 땅에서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 사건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비전과 사명을 회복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께서 그 부르신 부름에 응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야 되고, 우리 모두가 먼저는 하나 된 사명을 일치해서 주의 사명을 끝까지 완성해야 됩니다. 고향 땅에 넘어져도 풀과 땅이 안아준다고 얘기를 합니다. 하물며 하나님의 나라 그 천국에 안길 때까지 우리의 모든 영적 사명을 끝까지 완수하는 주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